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제가 여섯 번째 어느 시점인가 이렇게 자칭, 자칭이 정신세계, 철학이 태양의 밧줄을 타고 내려왔다는 영의 혼이야기 방송하는 진행자가 된 거예요. 그것도 이만하고도 칠천 년이 된 이 여섯 번째 지구촌에 여러분이나 방송 진행자같이 생긴 어떤 자가 말과 각 나라마다 다 틀리지 않습니까? 이름 다 틀리지 않습니까? 이름표를 달아놓고 사라진 것입니다. 여기서 혼이야기 방송 진행자는 시청자 여러분들께 정신세계 철학이다 팔십오 일과 틀리다 보니 혼이야기 방송 진행자는 첫 번째 지구에서 다섯 번째까지 왔다 간 생명체는 썩지 않았다는 천체 태양계를 요 조그만 지구의 생명체를 할지라도 쓰레기로 아마다 오염 범복이 됐으리라. 그래서 각 행성들이 개벽이라는 것을 하지 않나. 그러면 첫 번째 지구에서 다섯 번째 지구까지 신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시청자 여러분, 이만하고도 칠천 년 밖에 안 된 여섯 번째 지구에서 다 이름표가 붙은 겁니다. 동전의 양면처럼 말입니다. 제가 그래서 이쪽도 아니고 네 편도 아니고 내 편도 아니고 노란 것도 아니고 영이라는 말씀을 방송을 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 귀신이니 사탄이니 마귀니 악령, 악귀, 악마, 천국, 지옥, 극락, 불지옥, 지옥불, 지옥 떨어질 것이다. 이게 여섯 번째 학도 이만 칠천 년 된 인간의 정신세계 철학에서 나온 겁니다. 더도도 없는. 그러면 첫 번째 지구에서 다섯 번째 지구 수조조 경량 신들은 다 어디에 가 있을까요? 말입니다. 그래서 제가 동전의 양면이라는 천체 태양계 각 수만 개의 행성도 밤, 낮 동전의 양면 밤이 있으면 낮이 있고 낮이 있으면 밤이 있고 그게 천체 태양계 원리입니다. 그 말과 글씨와 이름표를 좋은 곳에 쓰다 사라져간 정신세계 철학을 가진 인간의 생명체도 있을 것이고, 아주 추악하고 정말 눈뜨고 볼 수 없을 정도로 짓거리하면서 금과 돈과 권력에 취해 춤추다 사라져간 그런 생명체도 있을 거라고 수도 없이 제가 말씀을 혼이야기 방송에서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신세계, 철학에 하나같이 다 틀린데 뭐가 어떻고, 뭐가 어쩌고저쩌고, 뭐가 어쩌네 저쩌네. 영이에요, 영. 지금은 한쪽에서 전쟁, 이 민심이 흉흉하다고 하죠. 흉흉할 정도가 아니에요. 이 지구촌이. 못 사는 나라는 여러분들 지금 아사 직전에 있어요. 우리는 그나마 그래도 예? 버티고 있지만 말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만 칠천 년밖에 안 된 지금의 이 순간에 인간들의 정신세계 철학은 말 그대로 악밖에. 제가 임플란트 치과가 많이 거의 다 하더구먼. 왜? 악만 난다고 거예요. 이빨이 다. 시청자 여러분, 어머님이나 아버님, 손주분들께서 신경을 많이 쓰고 뭐 도박 이런 거에 그냥 올인하다 보면, 신경을 몰입을 하다 보면 최고로 먼저 그냥 옥수수라고 그러죠. 쑥쑥 빠지는 게 이빨이에요, 이빨. 그래서 도박 중독자들은 이빨이 거의 없어요. 석회석 고장에 주민들은 석회석 물어 먹어야 되잖아. 중국 같은 중국 사람들은 또 석회석 물이 그 황하강이, 그래서 그쪽 분들도 거의 다 틀리에요. 이빨이 없어요. 아예 어려서부터 썩어가지고 중국 사람들이 그 조선족이나 연변 그 아줌마들 보면 말입니다. 거의 다 틀니를 했더라고요. 그렇듯이 말입니다. 그래서 정말 알 수 없는 그런 인간들이다 보니까 또 병원 안에 절 안에 이제는 삶 자체가 혼이야기방송 진행자의 입장에서 정신세계 철학으로 바라봤을 때는 포기 아니라 비속어로 쓴다면 현존하는 지구촌은 팔십오 일류 정신세계 철학이 악밖에 없다는, 악만 남았다는 그런 말씀을, 악만 남은 정신세계 철학에 무슨 말이 필요 있겠습니까? 말 그대로 악인데 말입니다. 방송을 마칩니다.